인근 백화점에서 쇼핑을. 힐스테이트만의 생활의 품격. 힐스테이트 단지 내 상업시설 힐스에비뉴 천호역.
상업시설 오피스 시월 오픈 예정. 일팔일일 팔사팔이 현대엔지니어링.
안녕하세요, 이수근입니다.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일오칠칠 일오칠칠. 앞뒤가 똑같은 대리운전, 앞뒤가 똑같은 번호 일오칠칠 대리운전 일오칠칠. 대한민국 일 등 라디오 백오 점 칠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네, 광고 듣고 왔습니다. 최은지님이 재욱 오빠 국내 팬미팅 계획은 없나요? 유유유 죽기 전에 그런 기회는 정녕 없는 걸까요? 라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그런 자리를 좀 마련을 해야 되는데, 네.
네, 언젠간 있겠죠 뭐.
네, 언젠간 꼭 그런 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네. 잘 버티다 보면 또 언젠간 있지 않을까요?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뭐, 굽신굽신 사과 사과. 자, 아니 이대로 보내드리기 또 너무 아쉬우니까 저희 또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삼 부 끝곡으로 러브홀릭의 화분 듣고 재욱 씨와 저랑 사 부 남의 사, 사랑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이따 만나요.
멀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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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가 오네요. 이 떨리는 마음을 어떻게 말해야 하나요? 그댄 처음부터 나의 마음을 빼앗고 나을 수 없는 병을 내게 주었죠. 화분이 될래요. 나는 늘 기도하죠. 그대 작은 창가에 화분이 될게요. 아무 말 못해도 바랄 수 없어도 가끔 그대의 미소와 손길을 받으며 잠든 그대의 얼굴 한없이 볼 수 있겠죠. 멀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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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가 가네요.
떨어지는 눈물을 어떻게 달래야 하나요? 그댄 처음부터 나의 마음을 가졌고 나을 수 없는 병을 앓게 한 거죠. 화분이 되고픈 나는 늘 기도하죠. 그대 작은 창가에 화분이 될게요. 아무 말 못해도 바랄 수 없어도 가끔 그대의 미소와 손길을 받으며 잠든 그대의 얼굴 한없이 볼 수 있겠죠. 난 그대 작은 창가에 화분이 될게요. 아무 말 못해도 바랄 수 없어도 가끔 그대의 미소와 손길을 받으며 잠든 그대의 얼굴 한없이 바라봐. 난 그대 작은 창가에 화분이 될게요. 아무 말 못해도 바랄 수 없어도 가끔 그대의 미소와 손길을 받으며 잠든 그대의 얼굴 한없이
고릴라.
페이스 도르코 면도기, 도르코 페이스 면도기, 페이스. 안전하고 부드러운 대한민국 면도기.
안전하고 부드러운 면도 그 이상을 경험하세요. 날마다 좋은 날 도르코 페이스.
판촉물은 하나원 하나원 비즈마켓, 사은품도 하나원 하나원 비즈마켓, 믿을만 하나원 하나원 비즈마켓. 판촉물이 필요할 땐 하나원 비즈마켓, 홍보용품 전문기업 하나원 비즈마켓.
우리말 퀴즈! 어린아이가 탈없이 잘 놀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는 순 우리말은?
도담도담?
정답입니다. 롯데 도담도담 자녀보험. 우리 아이 오래오래 특약 가입 시 사고는 물론 질병까지 혜택은 늘리고 보장은 올리고.
자녀를 위한 가심비 높은 보험. 지금 롯데 도담도담 자녀보험을 검색하세요.
가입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세요.
건강기능식품 광고 파마젠 유산균의 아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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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까지 가자.
유산균 생생하게 장까지 Let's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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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로 가자. 유산균의 아침 먹고 화장실로 Let's go! 김치 유산균 캡슐이 장까지. 유산균의 아침. 암 걱정엔 메리츠 올바른 암보험. 유방암, 전립선암, 자궁암도 빠짐없이 든든하게 진단비 보장. 걱정되는 폐암, 간암도 빠짐없이 든든하게 진단비 보장. 검색하세요. 암 걱정 덜어주는 메리츠 올바른 암보험. 메리츠 올바른 암보험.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으며 가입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세요.
암 걱정 덜어주는 메리츠 암보험이 삼십 분을 알려드립니다.
에스비에스 생활정보.
요즘은 마트에서 냉동 제품으로 나온 순살 고등어를 쉽게 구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 고등어 순살을 활용해서 맛있는 볶음밥 만들어 볼게요. 먼저 고등어 살을 실온에서 녹여주시고요. 달군 웍에 올리브오일을 넉넉히 두르고 다진 파를 볶아 향을 내다가 고등어 순살을 찢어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 고등어 살이 노릇노릇하게 익어가면 센 불로 올려 간장, 소금, 후추로 간을 해주고 밥을 넣고 잘 섞으면서 볶아주세요. 여기에 잘게 부순 김을 넣고 통깨를 뿌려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간을 다시 한번 해주면 되는데 향긋한 깻잎을 가늘게 썰어 올리면 비린내를 잡아줘서 고등어 볶음밥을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 십일 점 육 도입니다. 이서연입니다.
미래를 함께하는 따뜻한 금융, 신한금융그룹이 함께합니다.
어서 오셔요. 길거리는요 당신을 환영해. 국민들 만든 수수하지 정소민의 영스트리트, 우리들의 영스트리트.
정소민의 영스트리트.
십 년 전 어느 가을날이었어. 대학 동기의 결혼식에 가려고 지하철을 탔지. 근데 남자의 맞은편에 앉아있는 여자의 전화벨이 울리는 거야.
여보세요? 아, 네. 지금 가고 있어요. 그럼요. 잘 챙겼죠. 부장님 축의금 봉투, 과장님 거, 대리님 거 잘 챙겨서 제 가방에 넣어왔어요. 결혼식장이 오목교역 맞죠? 도착해서 전화 한 통 드릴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남자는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돈 봉투가 가방 속에 있던, 들어있단 말을 저렇게 크게 한다고? 저 여자 괜찮으려나?
근데 심지어 꾸벅꾸벅 졸기까지 하는 거야. 신경 끄자 생각하다가도 자꾸만 신경이 쓰였고 다음 역이 오목교역인데 여전히 졸고 있는 여자가 걱정스러웠지. 저, 저기요. 저기요.
네? 네?
어디까지 가세요?
저요? 어, 오목교, 오목교역이요.
아, 저, 저도 여, 거기서 내릴 건데 다음 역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여자는 벌떡 일어나서 꾸벅 인사를 했고 잠시 후 지하철 문이 열리자 종종걸음으로 사라졌지. 남자는 혹시 싶었대. 같은 결혼식장에 가는 건 아닐까? 혹시 신부 쪽 지인인가? 근데 아니나 다를까. 축의금을 내는 곳에서 여기저기 기웃대는 여자를 발견한 거야.
여기 아닌가?
어, 여기서 또 만나네요? 아, 근데 못, 못 찾으세요? 누구 예식장 오신 건데요?
어? 아까 지하철에서 만난 분이시네요.
네.
아, 그게요. 저희 거래처 담당자신데요. 아, 여기가 아닌가?
어, 그거 저기 그 청첩장 맞죠? 제가 그거 한번 확인해 봐도 돼요?
네? 아, 네, 여기.
아, 음, 이 층으로 가셔야 되겠네요. 여기 삼 층이에요.
아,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자는 또 꾸벅 인사를 하곤 서둘러 내려갔지. 근데 어쩐지 여자의 뒷모습이 안쓰러워 보였대. 사회초년생인지 양볼이 발그레해서 어딘지 어리숙해 보이는 모습이 마치 몇 년 전 자신의 모습인 것만 같았지. 결혼식을 보면서도 남자는 걱정스럽기만 했어. 아, 그 여자 괜찮을까? 아, 근데 나 아까부터 진짜 왜 이러냐. 아무 상관도 없는. <laughs> 좀 오늘 처음 본 여잔데. 우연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 식이 끝나고 친구 서너 명과 식당으로 갔더니 여자가 혼자서 식사를 하고 있는 거야. 남자는 여자를 힐끗힐끗 쳐다보다가 친구들한테 야, 야, 니들끼리 먹어. 한마디 남기고 여자한테 다가갔어. 그리고 용기를 냈지. 저 옆에 앉아도 돼요? 두 사람은 그렇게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게 됐대.
입사한 지 두 달 됐어요. 혼자 와보는 결혼식 처음이라서 정신 진짜 하나도 없더라고요. 덕분에 축의금도 잘 전달했고 진짜 감사합니다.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남자는 또 한 번 용기를 냈어. 저, 그, 저랑 뒤풀이 같이 가실래요? 아니, 대학 동기가 뒤풀이 꼭 오라고 했는데 저 그 혼자 가기 좀 그래서요.
제가요? 제가 같이 가도 되나? 음, 오늘 많이 도와주셨으니까 감사의 뜻으로 갈게요.
두 사람이 처음 만난 게 이천구 년의 가을. 사람의 인연이라는 게 얼마나 신기한지 그날을 계기로 연인이 됐다는 거야. 그리고 오 년의 연애 끝에 지금은 결혼 오 년 차.
여보, 나 오늘 일찍 출근해야 된다니까 좀 깨우지!
깨웠거든. 근데 오 분만 오 분만 한 게 누군데?
치, 신입사원 교육 때문에 바쁜데. 아, 어떡해. 나 간다.
핸드폰, 핸드폰. 차키는? 지갑 챙겼어?
아, 지갑, 지갑. 어, 고마워, 고마워. 당신 덕분에 살았다.
아유, 아유, 아유.
Thank you.
이제 여자는 십 년 차 직장인이라 신입사원 교육까지 맡고 있지만 여전히 남자의 눈에는 빈틈투성이로만 보인대. 그래도 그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기만 하지. 처음 만났던 그날 지하철에서 꾸벅꾸벅 졸던 여자가 그토록 신경이 쓰였던 건 아마 운명이라 그랬던 거겠지?
귀여워 귀여워 웃을 때 귀여워 너무 귀여운 나만의 연인 그대.
멋있어 멋있어 너무 멋있어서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걸 어떡해.
두려워 두려워 너의 그 두 눈빛 빠져버릴 것 같아 요즘 수영 배워.
섹시해 섹시해 너의 그 쇄골뼈 키스해주고 싶은 맘이 만큼.
둘만의 기념일 둘만의 냉장고 둘만의 사진들 둘만의 비밀거리 둘만의 속삭임 둘만의 와인잔 둘만의 커플룩 둘만의 추억 얘기 이런저런 시시콜콜 반짝반짝 길들여진 이래저래 알콩달콩 서방서방 익숙해진 우릴 맞이했던 해변가에 옛 유행 노래 흥얼거려 우릴 축하했던 바닷소리가 우릴 고조시켜.
긴장돼 긴장돼 너의 그 머슬들 그을린 그립 피부 품에 안겨.
샤방해 샤방해 너의 그 목소리 컬러링으로 담고 싶은 이맘. 둘만의 기념일 둘만의 냉장고 둘만의 사진들 둘만의 비밀거리 둘만의 속삭임 둘만의 와인잔 둘만의 커플룩 둘만의 추억 얘기 이런저런 시시콜콜 반짝반짝 길들여진 이래저래 알콩달콩 서방서방 익숙해진 우릴 맞이했던 해변가에 옛 유행객을 따라하며 우리 축하했던 바닷소리가 우릴 고정시켜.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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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
남의 사랑 이야기에 이어서 듣고 오신 곡은 허밍어반 스테레오의 하와이안 커플이었습니다. 오늘 사랑 이야기는 S님이 보내주신 사연이었고요. 이, 삼 부에 이어서 남의 사랑 이야기까지 배우 김재욱 씨와 함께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아, 예, 재밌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니 맨날 평소에 혼자 남사하다가 같이 해주셔가지고 엄청 재밌네요.
네.
이게 주고받는 맛이 있네요, 진짜.
그럼요. 네, 혼자 하셨다는 얘기를 듣고 네, 아예 가, 네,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어, 혼자 하는 거 진짜 아니 되게 빵 터지시더라고요. 평소엔 그럼 네가 남자 것도 해? 이러더니 갑자기 빵 터지셨어.
<laughs>
그게 그렇게 웃기냐고.
아니 뭐 딕펑스 애들 하나 오라 그래요.
<laughs>
누구 현, 현우든 태현이든.
아.
<laughs>
<laughs> 어 근데 해주신 적이 아 근데 남사가 아니어도 막 이렇게 사연들 여자 남자 파트 나눠서 근데 사실 딕펑스는 여자 역할 맛집이에요.
아. 아.
진짜 잘하세요.
아, 왠지 알 것 같아.
진짜 <laughs> 진짜 잘하시거든요.
네, 잘할 것 같아 애들이. 오히려 훨씬 잘할 수도 있어요.
네, 훨씬.
네.
정말 상상 초월 어디서도 들어본 적 없는 연기 톤이 막 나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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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자랑스럽네요.
<laughs> 와 그러고 보니까 한 구 년, 구 년, 구 년 만에 나쁜 남자 끝나고 처음으로 연기를 같이 해본 거네요.
<laughs> 그러네요.
크, 감회가 새롭네요.
네.
라디오에서 이렇게 해보신 적 있어요?
라디오에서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할 일이 없, 그쵸.
네, 거의 없어요.
음. 오, 영광입니다.
재밌네요.
영스에서 처음. 진짜 영스 코너들 제가 다 좋아하긴 하지만 뭐 청취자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남의 사랑 이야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굉장히 많아요. 저 역시 되게 애정 가는 코너이기도 하고 네, 근데 항상 되게 운명적이고 사연이 항상 드라마틱하고 아, 이런 일이 있다고 막 이런 사연들이 진짜 많거든요.
음. 네네. 음. 음. 매일같이 일어나나 봐요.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이.
그러니까요. 그런가 봐요. 근데 오늘 사연 역시 그랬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하철에서 그렇게 신경이 쓰였던 것도 다 이렇게 인연이 되려고 진짜 그랬나 어, 싶기도 하고 참 운명적인 만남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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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그리고 빈틈투성이지만 여전히 사랑스럽고 예쁘다는 말이 너무 달달하네요.
좋은 말이죠.
네. <laughs> 최슬기님이 재욱 오빠가 깨웠거든 하는데 왜 제 심장이 깨지나요?
<laughs>
<laughs> 아주 와장창 심쿵사합니다. 유유 하셨어요.
네.
다음 문자도 읽어주세요.
윤문영님, 크, 역시 배우 두 분이 하시니 클래스가 마지막에 쏨디 빵 터졌네요. 오늘 남사 행복한 이야기라 너무 좋네요 하셨습니다.
네. 나름 그 베리에이션을 넣은 거예요. 저는 <laughs> 나름 이제 어, 결혼하고 나서 되게 망아지 같은 캐릭터가 된 거예요.
어. 아, 예, 네, 예, 들었어요.
<laughs> 근데 거기에 맞춰서 오빠가 또 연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럼요. 저 또 이제 척함척 아니겠어요?
그래서 너무 웃겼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그렇죠. 네. 네. <laughs> 아.
칠육공이 님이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서 사연을 듣는 내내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머리에 그림이 그려지고 상황도 떠오르는 기분 좋은 해피엔딩의 드라마 한 편 잘 보았습니다 하셨어요.
네, 윤하정님, 와, 너무 좋아요. 유유. 김재욱 씨의 섹시한 목소리와 쏨디의 달달한 목소리가 너무 잘 어울려요. 오늘 로코 한 편 다 봤다 하셨네요.
아, 진짜 언젠가는. 이혜진님 어, 바로 얘기해 주셨네요. 라이언의 망아지라고. <laughs>
라이언의 망아지?
재욱 오빠, 소민 언니 같이 드라마 찍어주세요. 크크. 왜 이렇게 한 템포 느립니까?
<laughs> 뭐지 이건? 그러면 시트콤이 해야 되나?
아, 너무 진짜 장르, 장르는 이제 시트콤, 그쵸, 시트콤이어야 할 것 같은.
<laughs> 이건 시트콤이죠. 그 망아지로 나와주세요.
네, 그쵸.
<laughs> 네, 그러니까요.
어, 이미 제목에서부터 <laughs> 망아지로.
네, 저는 사람이고 망아지로 나와서 반려동물 느낌으로.
아. 아니죠. 라이언 이제 사자로 나와줘야죠.
<laughs> 그걸 누가 봐요, 그거를.
<laughs> 사자와 망아지로. 그래서 동물, 동물과 동물.
<laughs> 김재욱과 정소민이 사자와 망아지 분장하고 나온 시트콤을 누가 볼까요?
<laughs> 망아지. 아니요. 의외로 굉장히 시청률 폭발할 수도 있어요.
네, 글이 좋다면 네.
어디서도 시도한 적 없는 장르 탄생.
네, 다 파일럿으로 한번 어떻게 한번.
<laughs> 진짜.
<laughs>
어, 나중에 정말 근데 언젠가 한번 꼭 다시 연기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할 거예요. 네.
진짜? 계획하고 계시나 봐요?
우리가 같이 하는 걸?
<laughs> 네, 뭐 약간 제작하고 있는 느낌인데요.
내가 계획을 하냐고요? 뭐 고민해 볼게요. 네, 오늘부터 한번 고민해 보죠.
말씀하시는 게.
뭐.
좋습니다.
<laughs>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네.
그날을 기다릴게요. 자, 이제 또 여러분의 다양한 러브스토리를 보내주세요. 영스 홈페이지 남의 사랑 이야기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되고요. 소재가 채택되신 분께는 떡볶이 세트 보내드립니다. 단 중복 사연은 안 되니까 꼭 영스로만 보내주셔야 합니다.
왜 이렇게 실실 웃어요, 계속.
<laughs> 아니, 라이언, 라이언 혼자 생각해. <laughs> 내가 해놓고 마음에 들었나 봐. 그래서 갑자기 읽다가 그게 생각나.
네, 진행하세요.
어, 네, 진행할게요.
자, 네.
음. 자, 중복사연 절대 안 된다고요? 김재욱 씨와는 여기서 인사 나눌게요. 오늘 진짜 감사했습니다. 진짜 사 부까지 함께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요.
네, 감, 감사했습니다. 네네네.
꼭 또 놀러와 주시길 기다릴게요. 영스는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요. 시간 되실 때 그냥 목동 지나가시다가 그냥 한번 이렇게 불쑥 들르셔도 돼요.
네, 쓱 올게요.
네, 좋습니다.
기왕이면 딕펑스 하고 있는 날 와가지고 네, 한번 난장판 만들어 볼게요.
네, 어, 좋다, 좋다. 어, 너무 좋아요. 네, <laughs> 좋아요.
<laughs>
이렇게 웃음 폭탄. 자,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다시 올게요. 사비나인 드론즈의 그리운 봄날 들을게요.
Walking in the